안녕하세요. 시들시들한 상추로 해도 되고요, 펄펄 나는 상추로 해도 되고요, 먹다가 남은 상추로 해도 되고 어떤 상추를 해도 상관이 없습니다. 상추 남았다면 오늘 한 끼 식사로도 든든하고 살도 술술술술 빠지고 근육도 썩썩썩썩 살아나는 요리 알려드릴게요. 아주 간단해요. 상추를 먼저 이렇게 먹기 좋은 크기로 썰어 주셔도 되고 손으로 집어 뜯으셔도 상관이 없답니다. 아이고 잘한다. 이렇게 예쁘게 썰은 상추를 갖다가요 프라이팬에 이렇게 싹 부어줍니다. 불은 켜지 말고 그대로 부으세요. 상추가 너무 연약해서 불을 일찍 켜면은 숨이 팍 죽여버려서 먹는 식감도 없고 보기에도 좋지 않습니다. 먹기 좋은 떡이 보기에도 좋습니다. 아이고야, 요새 동사무소 치매 검사해 주던데 거기 아무래도 한번 가봐야 되겠어. 머리 따로 말 따로 나와서 요새 죽겠어요. 아이고, 이해해 주이세요 이호님들. <laughs> 예쁘게 봐주이세요. 이렇게 살코기 참치를 해도 되고 뭐 고추 참치를 해도 되고 뭐 요새 참치 뭐 이상하고 얄궂은 거 진짜 많더라고요. 이름을 막 이래 막 이것저것 다 막 음, 새로 만들어 가지고 누가 이름을 함부로 짓는가 하면서 신천대로 가면 거기 막 간판 크다하게 지어놨던데 적어놨던데 막 참치 이름이 어디 많은지 다 외우지도 못하겠어요. 그래서 참치를 중간에 놔두고 뻘또구리 향 고추 같은 거 요래 음, 같이 해주면 좋아요. 아이고 찌랄한다. 요새 채소값도 얼마나 비싼데 뻘또구리한 고추가 어디에 있노? 요새 밭에도 없다 아이가. 이러면 안 하셔도 됩니다. 저는 냉동실에 얼렸는 거 요렇게 왜 놓느냐, 썸네일을 한 개 건지기 위해서 요래도 놔보고 저래도 <laughs> 놔보고 한번 요래 썸네일 한 개 찍고 제가 요리를 알려드릴게요. 그거는 니 혼자 해라. 와 지역거로 여서 보여주노 이카시겠다 맞지? 알겠어요. 빨리 할게요. 잠시만 기다려보이세요. 그래갖고 불을 탁 켜줍니다. 빨간 고추 없으면 참치만 부어가지고 불 켜세요. 에이, 가스레인지가 더러워가 보여줘도 되겠나 모르겠네. 요래 비에 <laughs> 그래 불을 딱 센 불로 해갖고 후라이팬이 따따따따 거리면은 중불에 줄여가지고 화다닥 해줍니다. 자, 보이세요? 순간의 선택이 십 년을 좌우하는 게 아니고 순간의 볶음이 입안에 음, 입맛을 좌우한다. 한 끼 입맛을 좌우한다. 이래가 버떡 살살살살 볶아주있어. 살살.
이게 너무 많이 볶으면은 이게 상추가 숨이 팍 죽어보고 색깔도 시커멓게 시들시들하게 가거든요. 자, 상추의 색깔이 살아있을 때 불을 탁 끕니다. 그리고 이렇게 해서 뭘 해서 드시냐면은 상추가 제가 애법 많았었거든요. 지금 상추 덮밥을 해서 드시면은 남은 상추라든지 상추가 많아도 상추를 많이 드실 수 있어요. 그러면 상추 많이 드시면 어떻게 된다 했지? 더운 열기를 쑥 내려줍니다. 화병이나 갱년기나 고혈압이나 열이 위로 머리로 치솟아, 치솟아 가지고 막 혈압이 빡빡 오를 때 상추 드시면 쑥 내려가서 잠도 싹 잘 온답니다.
음.
참치가 간이 맞아서 따로 양념을 안 해도 되는데 생참치 냄새가 살짝 나면은 덜 볶아가지고 참기름을 살짝 부으면은 생참치 냄새가 확 사라집니다. 어, 우울증이나 불안증 이런 거 있으신 분 신경안정제 역할도 해줍니다. 요 상추가.
음. 음.
어, 요즘 상추가 많이 나오는 철이니까 상추 많이 드시고 이웃님들 건강하시고 복 많이 받으세요. 항상 구독, 좋아요 많이 해주셔서 너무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